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? 너! 이거 놓으라고!
무슨 일이야? 주방에 쓰레기 가지러 왔길래 가져다 줄 테니 들어오지 말라고 했더니 갑자기 미친놈처럼 덤비고 부수고.
못 들어오게 하는 이유가 뭔데?
이 녀석 일하는 거 다들 불안해합니다.
그 아이 그만 놔줘.
나 더러운 놈도 악마도 아니야. 왜 다들 날 피하는 건데? 내가 니들한테 뭘 잘못을 했다고?
아니, 넌 이미 사람들에게 전염병보다 끔찍하고 무서운 존재다. 아직도 저 아이를 밟을 게 더 남았습니까? 해고는 회장님이 하십시오. 직접 채용하셨으니까.